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신지모루 자바라 스탠드형 거치대는 튼튼한 탄소강 소재로 안정적인 고정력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각도 조정이 가능해 편리하며 논슬립 패드 덕분에 기기를 안전하게 지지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높은 가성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홈플래닛 백사십 센티미터 자바라 스탠드 거치대는 탁월한 안정성과 편리한 각도 조절로 휴대폰과 태블릿 사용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다양한 기기에 호환돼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셀그립 접이식 태블릿 스탠드는 휴대성이 뛰어나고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목과 손목 부담을 줄여줍니다. 강력한 고정력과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홈플래닛 백사십 센티미터 자바라 스탠드 거치대는 안정적이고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. 각도 조절이 용이하고 설치도 간단해 침대나 소파에서 태블릿과 스마트폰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뛰어나 강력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홈플래닛 탁상용 태블릿 피씨 스탠드는 조절력과 안정성이 뛰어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다양한 기기 호환과 매력적인 색상이 있어 사용하기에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